저는 이 무도 좋아하지만 <clears throat> 양파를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사과 먹듯이 먹어요. 달아. 살 것 같아. 이렇게 대화하는 게, 하루에 대화하는 게 다예요. 이렇게 찍지도 않으면 말을 안 해요. 할 사람도 없고 꾹 닫고 있는 거죠. 묵언수행이랄까? 그리고 그냥 하루하루가 되게 빨리 지나가요. 여행 맨 처음에 제주도 왔을 때처럼 15년이 지났음에도 아직도 그렇습니다. 보통 매일매일 나쁘지 않은 삶을 살고 있어요. 맛있게 먹고 잘 치우고 들어가겠습니다. 짠.